한국 고등교육 재정은 OECD 평균 GDP 대비 1.1%의 절반을 조금 넘긴 수준에 불과합니다. 학생 1인당 공교육비도 OECD 평균의 65% 수준입니다. 더더군다나 코로나 팬데믹으로 대학 재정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학교 운영의 어려움은 곧바로 우리 학생들의 교육과 복지 여건의 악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가 이 문제에 보다 본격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생각에서 대교협 등 단체들과 또 우리 여야 간사님, 교육위원님들과 공감대를 형성해서 오늘 공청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오늘 공청회를 계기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함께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학 문제는 매우 오래된 우리 교육의 쟁점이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학을 사유재산으로 간주하는 과도한 소유권 의식이 대학의 개방성이라든지 대학에 대한 참여를 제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나라와 비교할 때 제한된 규모의 이사회 체제 혹은 그것이 과도하게 표출된 족벌 체제가 사학 비리와 친화성을 갖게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민주적 운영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대학 법인의 재정적 기능이 매우 취약합니다. 우리는 고등교육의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현행 사립대학 중심 체제를 탈피해서 재정지원 확대를 통해서 공영대학을 확대하고 단계적 대학 무상교육을 실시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 과정에서 특히 지방사립대를 활성화하고 전문대를 특성화하는 것이 우리 고등교육에 우선 시급하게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국가 부처의 지방자치단체를 포함해서 공모과제의 재정을 의존하고 있다. 물론 혁신사업비하고 국가장학금이 일부 있습니다만 이런 공모과제가 대학 행정이나 연구력, 교육력에 막대한 장애를 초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등록금 대신에 50%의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모과제에 모든 목숨을 걸고 있는데 이것은 대학의 자율성이나 이것 대단히 역행하는 과제죠. 그래서 이제는 대학의 자율성이라는 문제가 없어져 버렸다. 논의 자체도 되지 않는 그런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계속해서 끌고 나간다면은 대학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그 기능에서 <clears throat> 이제는 거의 교수들이 행정 인력화되는 그런 결과를 자아냈다는 사실.
저는 교육은 미래 투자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도 지금 후보 공약에 보면은 지금 대학에 대한 무상교육 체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계획을 세우고 있고 또 주정부에 따라서 지금 무상교육을 좀 대학 무상교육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장주의적 가치를 지향하는 미국조차도 대학의 무상교육을 지금 강화시키고 있는 상황에서 초양극화 현상을 극복하기 위한 대학 투자는 굉장히 필요하다.
오늘 공청회는 고등교육의 위기 극복과 재정 확충을 위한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차이를 드러내기보다 공통점을 모아가는 뜻이 크다고 봅니다. 여야 의원님들이 흔쾌하게 뜻을 모아주신 것은 고등교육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여야를 떠나서 우리가 한데 뜻을 모으자 이런 뜻이 있었다고 봅니다. 우리가 최대로 합의할 수 있는 것이 뭔지, 뜻을 모을 수 있는 것이 뭔지 이 점을 좀 전략적으로 판단하시면서 고등교육의 위기 극복과 경쟁력 제고, 고등교육 재정 확충을 위한 방안이 마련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